야, 이 돈 갖고 꺼져. 그깟 돈 얼마나 된다고 이 꼭두 새벽부터 찾아오고 난리야. 앞으로 친구라고도 하지마, 창피하니까.
여보, 그 돈 줍지 마요. 바닥에 있는 그 돈 당신이 직접 주워요. 우리가 거지예요. 빌려준 돈 받으러 왔지 누가 그냥 달래요?
허, 그러셔. 그 돈 거기 있으니까 가져가면 가져가고 아님 말고.
하, 이러고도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살려달라고 돈 빌려달라 할 땐 언제고.
바닥에 흩어진 돈을 줍는 수호.
민철아, 난 네가 사업 실패하고 힘들다고 했을 때 난 선뜻 돈 빌려줬어. 너를 정말 내 가족이라고 생각했거든.
허, 이제 와서 생색이야. 오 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더니 이제 와서 돈 달라고. 나도 지금 돈 없어. 돈 있었으면 진짜 갚았겠지.
돈이 없다고? 돈 없는 사람이 강남에 이런 펜트하우스에 살아요? 돈이 없는데 비엠더블유 타고 다녀요? 그냥 우리한테 갚을 돈이 없는 거잖아요.
이때 민철의 엄마가 들어오고
아들아, 아침부터 왜 이렇게 시끄럽냐? 수호 왔구나. 이게 얼마만이냐?
어머니, 이른 아침부터 소란 피워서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가겠습니다.
갑자기 현기증을 일으킨 수호.
여보.
아이고, 진우야 괜찮니?
네, 괜찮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니?
아, 엄마 신경 안 써도 돼요. 전에 걔한테 천만 원 빌린 거 있는데 그 돈 갚으라고 아침 대바람부터 와서 달라고 하잖아.
어머니, 괜찮으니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수호야, 앉아봐라. 도대체 무슨 일인지 말을 해봐.
어머니, 저희 은우가요, 지금 많이 아파요. 수술밖에 방법이 없는데 수술비가 많이 모자라요. 그래서 정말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방법이 없어서요. 오 년 전에 민철이에게 빌려준 돈이 있어서 갚아달라고 한 거예요.
민철아, 넌 또 언제 진우한테 돈 빌렸냐? 친구 아들이 아프다는데 수술비 보태줄 생각은 않고 오 년 전 빌린 돈도 이제서야 갚아?
고작 천만 원이잖아. 푼돈 갖고 째째하게. 게다가 오 년 만에 와서 갚으라는데 짜증이 안 나?
그만해. 수호야, 내가 자식을 잘못 키운 것 같구나. 마음에 두지 마라.
가방에서 돈 뭉치를 꺼내며
이거 오천만 원쯤 될 게다. 수술비에 보태. 그리고 모자라면 더 얘기하고.
엄마 방금 돈 갚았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화가 난 민철의 엄마.
이런 배은망덕한 놈을 봤나? 수호가 그냥 친구냐? 우리 은인이잖니? 진우야, 이 돈 가져가라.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다. 예전에 우리 집이 사업에 실패해 길바닥에 나앉게 됐을 때 너희 부모님이 우리 가족 살려주셨잖니? 그래서 이렇게 다시 재기해서 살 수 있게 된 거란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이렇게 힘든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
네, 어머니, 그럼 감사히 받을게요. 하지만 꼭 갚겠습니다.
갚다니 무슨 소리냐? 너희 부모님이 우리한테 해준 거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뭐야, 주면 그냥 받는 거야? 염치도 없이.
그만해. 너 고등학생 때 사고 치면 뒤에서 수습해준 것도 다 수호였어. 그런데 그런 수호를 이렇게 홀대해. 나쁜 놈. 수호야, 가자. 은우 보러 가자.
어머니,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과거 은혜를 기억하고 보답하는 민철 어머니의 모습이 멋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